이거 할 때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다 끝나요. 째고 꼬매고 하는 게 없기 때문에 술 후에 부작용 이런 것도 적고. 안녕하세요. 평범한 동네 치과의사 서정욱입니다. 지난번에 제 치아에 임플란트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하면서 그때 잠깐 제가 앞으로는 좀 입 안에서 실제로 하는 거를 아주 자세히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디지털 가이드 수술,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하는지 좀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해가지고 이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준비를 해서 좀 더 실감나게 설명도 해드리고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 그동안은 주로 이제 어찌 보면 이론, 주로 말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해하기 어렵고 확 와닿지 않았을 텐데 오늘은 한번 영상을 같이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상대방 얼굴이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이게 왼쪽인데요. 이제 왼쪽 아래 여기 이제 임플란트를 계획을 하는 거죠. 실제로 이제 디지털로 임플란트를 할 때 첫날 오시면 하는 거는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컴퓨터로, 요거는 이제 디자인하는 과정이지만 입 안을 컴퓨터로 쭉 스캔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거 스캔하고 그 다음에 요걸 지우고 이렇게 해주면 이제 이거는 씨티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첫날 환자분이 오셔서 할 거는 이렇게 씨티랑 아까 보여드린 스캔 그 두 가지만 하시고 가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제가 이 두 가지 데이터를 이렇게 컴퓨터에서 이렇게 쫙 합칩니다. 그래서 이 씨티 데이터와 스캔 데이터를 합친 상태에서 예, 임플란트 이렇게 수술을 컴퓨터상에서 먼저 하는 거죠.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할 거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가이드라는 거를 이렇게 소프트웨어 상에서 디자인을 하는 거죠. 이 가이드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요대로 임플란트가 들어갈 수 있도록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지우면 이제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생긴 거죠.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 놓으면 이제 환자분은 첫날 아까 그걸 하고 가신 거고, 이제 두 번째 날 와서 이제 임플란트를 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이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같은 케이스 실제 하는 건데요. 네, 이렇게 지금 방금 전에 만들었던 그 가이드라는 게 이렇게 생긴 거예요. 좀 전에 보여드린 대로 그거를 이제 입안에다 끼고, 원래는 저 잇몸을 째가지고 잇몸을 벌려서 그 안에 뼈를 보면서 수술을 하는 건데, 이렇게 가이드를 끼고 하면은 뭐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요 케이스는 안 째고 하는 케이스예요. 안 째고 해도 상관없는. 이렇게 이제 가이드를 끼고 처음에 하는 거는 이제 요 째는 대신에 살에 구멍을 살짝 뚫는 거예요. 지금 이제 요렇게 돌아가면서 살짝 구멍을 뚫는 과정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제 거 직접 해봤다고 말씀드렸지만 마취만 잘 되면 아무 느낌이 없더라고요. 지금 뭐 전혀 피가 나지 않잖아요. 여기에 원래 쬐으면 피나고 할 텐데 살짝 구멍만 뚫는 거라서 실제로 해보면 피가 조금 나거나 거의 나지 않아요.
지금 이제 보시면은 아까 구멍을 뚫었고, 네, 이제 이렇게 저 뾰족한 드릴 같은 걸로 뼈에 이제 구멍을 뚫는 건데, 여기에 지금 조그만 기구들을 껴서 저 구멍이 제가 아까 컴퓨터에 수술한 대로 그대로 들어가게 이렇게 가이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 뼈를 전혀 저는 수술할 때 보지 않지만 다 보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오히려 더 정확하게 뼈를 보고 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나요. 사실 지금 저 맨 뒤에 치아는 치아 중에서 맨 뒤에 거기 때문에 이 벌리고 째고 뭐 이렇게 보면서 구멍을 뚫는다는 게 어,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막상 해보면. 근데 이제 이렇게 가이드를 끼고 하면 제가 뭐 굳이 막 고개를 돌려가면서 아, 구멍이 제대로 들어가고 있는지 확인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이걸 끼고 이 상태에서 계속 조금 더 큰 거, 조금 더 큰 거 해가지고 임플란트가 들어갈 구멍을 뚫고 있는 거예요. 계속 지금 더 큰 거, 더 큰 거 해가지고 이제 구멍을 다 뚫은 상태에서 자, 이제 임플란트 집어넣는 거죠. 보시면 요게 이제 임플란트예요. 제가 아까 여기서 만들어 놨던, 네, 이렇게 지금 계획해서 여기 지금 컴퓨터에서 수술을 되어 있는 요 임플란트 그대로 그 사이즈를 다시 넣는 거죠. 네, 그래서 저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임플란트를 넣을 때도 요 가이드를 낀 상태로 그대로 집어넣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과정에서 보시다시피 피가 하나도 안 나잖아요. 이게 처음에 제가 수술할 때는 처음이니까 좀 어려웠지만 지금은 많이 하다 보니까 저 맨 뒤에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는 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임플란트를 넣는 겁니다. 보시, 보시면 지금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데 피도 거의 안 나고 임플란트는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살에만 구멍이 뻥 뚫려 있는 거죠. 이제 맨 마지막에는 이제 뭐를 지금 조여주고 있냐면 임플란트가 다 들어간 걸 정확하게 들어간 거 확인하고, 네, 이제 여기서 약간 이제 이런 식으로 피가 나더라도 살짝 이런 식으로 나는 거고요. 살짝 saline으로 하면 깨끗하게 지금 수술이 끝난 상황인데, 요거는 이제 요 쇠는 뭐냐면 임플란트 위에 요 살이 저 쇠를 달아놓지 않으면 그냥 아물어 버리기 때문에 아물지 말라고 그 모양대로 그대로 요걸 연결을 해 놓은 거죠. 근데 나중에 임플란트 요거 이제 이 치아 만드는 보철 과정에서도 설명드릴 텐데, 이제 요게 이제 나중에 그 디지털적으로 역할도 있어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원래는 이제 이런 상태이셨죠. 치과 원장님들이 보시면 여기 이제 뼈 이식을 좀 했다는 것도 눈치를 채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지금 이 영상에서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상태였는데 이제 이렇게 네, 영상에서 임플란트가 들어간 상황이 엑스레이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딱 들어간 거죠. 정확하게 제가 처음에 이렇게 디자인했던 그대로 네, 이렇게 딱 들어간 겁니다.
중간에 다시 한번 요걸 보여드리면은, 네, 이렇게 수술을 할 때 항상 요 가이드를 끼고 요대로 수술한다. 실제 수술 이거 할 때 뭐 케이스에 따라 약간 다르긴 한데요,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다 끝나요. 째고 꼬매고 하는 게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술 후의 부작용 이런 것도 적고 수술 시간도 짧고, 그렇다고 해서 무슨 문제가 있느냐, 오히려 다시 한번 요 엑스레이를 보여드리면 요 밑에 이렇게 신경이 있는데 신경도 건드리지 않고 정확하게 잘 들어간 이런 결과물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그동안 제가 말로만 설명드렸던 수술, 이것도 피도 안 나고 하니까 일반인들이 보시기에도 부담이 없을 것 같아서 장비를 좀 준비해 가지고 수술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